혹시 지금 남자 패딩을 찾고 계신가요? 김영주스포츠 남성 웰론 경량 패딩 점퍼 MJ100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이 패딩은 가볍고 따뜻하여 가을과 겨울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이 독특하고 세련되어 어떤 바지와도 잘 어울리며 폴리에스터 소재로 반딱거리지 않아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 소매의 벨크로 디테일은 실용적이며 주머니에 지퍼가 있어 수납이 용이합니다. 착용감이 뛰어나고 정사이즈로 주문하면 딱 맞아 편안합니다. 또한 단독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유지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기능성에 만족하며 매일 입어도 질리지 않는다고 칭찬합니다. 지금 바로 이 패딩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